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최건입니다. 여기는 여수예요. 뒤에 보이시나요? 여기 이순신 장군님 있습니다. 오늘은 여수를 여행해볼까 합니다. 그럼 Let's go! 어제 서울부터 넘어오면서 제대로 된 밥을 못 먹었어요. 아침에 숙소에서 조금 더 느긋느긋하고 싶었는데 배가 고파서 깼지 뭐야. 여기는 이순신 광장이고요. 첫 시작은 밥부터 <laughs> 먹으려고요. 여수 오면은 꼭 먹어야 되는 것 중 바다김밥이 유명하다 합니다. 그래서 바다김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아, 생각보다 사람이 많네요. 이거는 갔다는 거 뭐 여러 가지 있는데 그래도 베스트라고 써있으면은 베스트 먹어야지. 뭐 다 먹고 싶긴 한데 다 못 먹어 내가. <laughs> 생각보다 많이 못 먹어. 여기는 바다 해양공원입니다. 공원인데 숲으로는 이루어지지 않고 그냥 도로같이 되어 있어요. 그래도 아, view 하나는 끝내줘. 바다 바다 하잖아. 얼마나 좋아 이거. 바다 보면서 김밥 좀 먹겠습니다. 오늘 점심 바다김밥에 계란김밥, 갓참치김밥, 몬스터. 또 카페인은 못 참지 않습니까? 그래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얘가 계란김밥이거든요. 보면은 계란하고 단무지, 그 다음에 당근? 그거 같아요. 이것도 베스트니까 맛있겠지. 원래 계란 초밥도 좋아해. 맛있어. 나 그거 좋아해. 진짜 맛있어. 뭐야? 계란이 진짜 맛있다. 엄청 부드러워 이거. 뭐지? 이거 진짜 맛있는데? 다음은 갓참치김밥? 예, 여수가 또 갓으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이게 갓하고 참치하고 해가지고 김밥 만든 것 같아요. 진짜 미쳤다. 와, 진짜 맛있어. 뭐야 이거? 이 안에 멸치 같은 거 들어있고, 약간 매콤한데 이거 진짜 미쳤다. 진짜 맛있다. 와. 네, 솔직히 말해서 반신반의해서 갔거든요. 많은 분들이 가시니까 아, 나도 한번 먹어봐야지 해서 갔는데 거의 상상 이상이야. 그 이상이야. 진짜 뭘 상상하던 그 이상의 김밥 맛이야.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점심 끝. 아, 진짜 이거 갓김치 이거는 꼭 먹어봐요. 진짜 계란김밥도 진짜 맛있는데 얘는 미쳤어. <laughs> 얘는 진짜 최고야. 내가 봤을 때 진짜 최고야. 내가 먹은 김밥 중에 손을 꼽는다 진짜. 꽤나 만족스러운 식사였다. 진짜 맛있었어. 이거는 몰라, 맛있었어. 내가 표현을 못한다. 얘 진짜 맛있다. Good. 밥도 잘 먹었고 배가 생각보다 많이 부르네. 여기 해양공원 옆쪽 보면은 고소동 벽화마을이 있습니다. 이제 밥 먹었으니까 산책도 해야지. 이제 여기니까 쭉 돌아서 다시 내려오면 되지 않을까? <laughs> 이쪽으로 내려오는 걸로. 아, 여기 구간에 테마가 있나 보네. 아, 그럼 다 돌아야 되는 거 아닐까? 안녕. 뭐 인사만 하면 도망가지. 야, 이 높지 않니 여기? 야, 길을 못 찾고 있어요. 지금 한 바퀴 다 돌았거든 여기. 일직선은 쭉 왔는데 올라가는 길을 못 찾았어. 아니, 다른 분도 못 찾아가지고 둘이 같이 헤매고 있었네. 아, 찾다. 올라가는 길. 길 없어. 올라가는 길. 뭐 여기겠지. 따란 올라왔는데 뭐야? 벽화마을이 끝이야? 어, 찾은 것 같다. 를 찾았어. 여기야. 지금 여기가 여기 이것만 왔다 갔다 하고서 지금 못 찾고 있던 거네. 쭉 돌아가지고 진남관 이쪽으로 나갈 겁니다. 아, 근데 체력 다 쓴 것 같아. 힘들어 죽겠네 진짜. 자, 다시 가보자. 와, 여기 벽화는 진짜 잘 그렸다. 야, 이 실제 모습이랑 진짜 거의 흡사한데? 와, 진짜 잘 그리신다. 월척이요. 이제 벽화는 거의 다 구경한 것 같아요. 지나가면서 보고 이제 진남관 쪽으로 내려가서 이제 버스를 타고 다음 장소로 이동할 겁니다.
하나 TMI를 얘기하자면은, 한 10년 전에? 고등학생 때니까 아마 10년 전 같은데, 이제 강원도 영월에 이제 팽왕촌 그쪽에 제가 벽화를 그렸어요. 예, 가가지고 벽화 그리고 그쪽 제 마을 꾸미는 거하고 해서 도와줬거든요. 아, 또 여기 보니까 한번 가보고 싶네. 지금 남아있을지 모르겠다. 다음에 시간 나면은 한번 들려보겠습니다. 밥 먹었으면 커피는 마셔야지. 카페인 충전. 경치가 진짜 끝내주는 것 같아요. 완전 통창이야, 통창. 이런 커피 먹을 맛 나지. 여기 먼저 온 이유가 리뷰를 쓰면은 여기 미디어 티켓? 그거를 준다고 해요. 그래서 오기 전에 꼭 카페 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가라. 여기 카페가 좋은 게 해변가 바로 앞으로 내려갈 수가 있대요. 그러니까 카페도 먹고 저 미디어 티켓도 받고 해변가도 구경하고 얼마나 좋아. 일석삼조. 그래, 그래서 왔어요. 봐봐, 바닷가로 바로 연결돼 있어. 아, 바다 짠내 난다. 아, 이 뭔가 이 편안해지는 마음이랄까? 이 바다를 보고 있으면은 마음이 너무 편안해져. 시원하고 좋구먼. 아, 이 정도면 잘 놀았지? 이렇게 리뷰 쓰고서 영수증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도장을 찍어주세요. 얘하고 리뷰 같이 보여주면은 저 미디어 아트 입장권이 된다고 하니까.
포장은 제 입장은 불가능하세요?
네, 이쪽으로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쉬워. 여기는 여수 예술랜드 안에 있는 조각공원입니다. 우선 여기서 해야 될 일이 있어요. 마이다스 손 거부터 예약하고 올게요. 이 마이다스 손이 대기를 해야지 올라갈 수 있는 걸로 알아요. 그래서 오자마자 여기서부터 끊고 그 다음에 둘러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사람이 별로 없는데? 뭐지? 안 하나?
여기가 마이다스 손 전망대입니다. 이야, 엄청 높은데? 원래 사람 많다고 하는데 오늘 사람 없대. 그냥 올라오면 된대. 신기하네? 뭐 사진 몇 장 찍고 가야겠다. 너무 열정적으로 찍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사람 맨날 많다 해가지고 줄 서려고 해서 후딱후딱 뛰어왔는데 사람이 없어서 그냥 올라가시라네? 뭐 덕분에 잘 찍고 잘 구경했다. 네, 조각공원 한 바퀴 돌겠습니다. 부끄럽네. 부끄러워요. 야, 마이다스 손 모형인가 보네. 맞나? 맞다. 한번 찍어주고. 바람 너무 많이 불어. 혼자 하면 이게 문제야. 찍을 사람이 없어. 찍을 사람이. 지나가는 분도 없어. 네, 조각공원도 잘 구경하고 여수 시내로 넘어갈 겁니다. 날씨가 확실히 따뜻해요, 여기가. 확실히 따뜻해. 근데 강원도민으로서 이 정도 날씨는 이제 반팔 입고 다니는 날씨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패딩 안 입고 다니니까 이상하게 쳐다봐. <laughs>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근데 오늘 날씨 따뜻해요, 진짜. 영상 10도? 10도인가 그렇던데? 뭐 어쨌든 그렇다. 내 바람만 좀 안 불었으면 좋겠다. 머리가 날려 죽겠다. 이거 찍지도 못하고 말이야. 여수 레스란드 안에 뭐 카트 타는 곳도 있고, 이제 제가 갔던 미디어 아트, 제가 갔던 외에 트릭아트가 있어요. 뭐 트릭아트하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나는 시간이 없는 관계상 오늘은 조각공원만 갔다가 다시 돌아가는 걸로. 그러긴 너무 아깝지 않나 싶은 느낌도 없잖아 있겠는데, 뭐 커피 한 잔 마시고 8,000원으로 공원까지 돌아봤으면은 이 정도면은 만족한다. 그래요. 다시 갑니다. 버스 타려면 또 1km 걸어야 돼. 아, 나이씨. 오늘도 살 빠진다. 가자!
여기는 황소식당입니다. 여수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세 분 중 두 분이 여기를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그래도 여수 왔으면은 여수의 명물 뭡니까? 갓김치, 그 다음에 돌게, 게장이니까 왔으면은 먹어야죠. <laughs> 혼자 오면은 게장 백반은 여기 16,000원. 그래서 16,000원 내고 정식을 먹어보겠습니다. 미쳤다. 엄청 많은 상다리 부러지겠구만. 오늘의 저녁 게장 정식 잘 먹겠습니다. 네, 양념게장. 네, 게장은 저는 간장보다는 양념이 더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는데? 뭐지? 간장게장이 훨씬 맛있어. 간장이 훨씬 맛있다. 아니, 돌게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딱딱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딱딱하지도 않아. 맛있어. 따뜻한 밥 위에 젓갈 쏙 올려서. 맛있어. 저녁도 끝. 아, 진짜 너무 배부르다. 진짜 만족스러운 식사였어. 아우, 생각보다 많이 못 먹은 느낌이어가지고 좀 슬픈데? 좀 더 많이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내 배가 생각보다 작다는 걸 새삼 다시 한번 느끼는 그런 식사였다. <laughs> 이제 해도 조금 조금씩 지는 것 같으니까 그래도 여수 왔으면은 케이블카 타야죠. 케이블카 타러 갑니다. 이제 돌산 공원 쪽에서 해상 케이블카 타려고 합니다. 건너편에는 유람선이 있거든요. 니남 크루즈? 이름 니남 이쁘네. <laughs> 금토일은 불꽃놀이를 한대요. 네, 그거를 보면 좋았는데 오늘은 화요일, 하지 않는 날. 네, 케이블카에서 그거를 보면은 참 이쁘다고 해요. 저거는 시간이 안 맞으니까 어쩔 수 없고.
우와. 여기는 여수 해상 케이블카 돌산공원 탑승장에 있는 전망대입니다. 여기서 시내도 한 방에 보이고, 야, 너무 너무 이뻐. 빨리 타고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다 노을이 지기 전에 타야 돼. 나 그것 때문에 시간 맞춰서 왔어. 이 여수 해상 케이블카는 이 돌산공원에서 자산공원까지 가는 거, 자산공원에서 돌산공원까지 이렇게 왕복이거든요. 이제 다음 일정이 엑스포역 근처다 보니까 최대한 가까이 가려고 돌산에서 자산공원까지 가려고 합니다. 결국 또 타고야 말았어요. <laughs> 네, 부산에서도 이거 타고서는 너무 무서웠는데, 근데 여수 오면 한번 타보라고 해가지고, 네, 타보라 해서 타긴 하는데, 나 지금 앞에 보이는 풍경이 너무, 예, 무서워요. <laughs> 이게 맞나 모르겠네? 예, 뒤에 가면은, 이야, 근데 풍경 하나는 진짜 이쁘다. 지금 어두워가지고 카메라 안 담길 것 같긴 한데 야경이 이뻐요. 확실히 이뻐. 노을도 지금 지는 게 이쪽에서 안 되고 반대편은 보이거든요? 얘 올라가는 걸 탔어야 되는 건가? 그래요. 반대로 앉으면 볼 수 있어. <laughs> 좋게 좋게 생각해야지. 근데 이거 저번에 부산 때 부산 용궁 해상 케이블카지. 용상 그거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진짜 무서웠거든요? 근데 말하자마자 바람 불어 미치겠네. <laughs> 어쨌든 우선은 여기도 바람 부네. 잠깐만, 죽을 것 같아. 바람 불어도 이게 그나마 좀 덜 흔들리는 것 같다. 그땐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진짜 죽을 것 같았어. 와, 밤풍경 너무 예쁘다. 얘 카메라에 안 담길 것 같아가지고 좀 너무 슬프다. 이거는 직접 와서 타보는 걸 추천한다.
A few moments later.
나 진심으로 토할 것 같아. 맨 마지막에 맨 위에 올라갔을 때 막 바람 불어가지고 흔들리는데 이거는 극도의 공포감으로 나를 죽을 것 같다 하는 거를 또 한 번 느낀 거, 그런 거. 우와, 정신 좀 차리고, 정신 차리고 우선은 다음 일정을 소화하려면은 내려가야 되는데 어디로, 이거 어디로 내려가는 거야? 여긴가?
아니, 엘리베이터 타러 가는 게 이렇게 이쁠 일인가? 너무 이쁜데? <laughs> 여기는 여수 엑스포역 앞입니다. 7시에 이제 야경 코스 시티 투어 버스가 있어요. 이제 그걸 신청해 놨거든요. 이제 그거를 타려고 합니다. 동절기에는 7시부터 시작해가지고 2시간 10분 걸려서 아마 다시 돌아오는 걸로 알고 있고, 그냥 일반적인 경우에는 7시 반부터 2시간 반, 2시간 반일 거예요. <laughs> 2시간 반 돌아가지고 다시 돌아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야경은 그냥 혼자 구경해도 되고 하는데, 그래도 시티투어 어떤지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도 왔으니까 뭐라도 관광 그런 거를 한번 해야지. 네, 지금 바다를 보면서 걸어왔는데 어두워가지고 카메라에 뭐 담기지도 않고 그냥 혼자 구경하고 왔어요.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잠시 기다렸다가 버스 탑승 해볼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최현동이라고 합니다.
최현동 씨 두 분.
예. 한 명입니다.
최현동 씨요?
예예.
두 분인데.
왜 두 명으로 돼 있지? 버스는 탑승했고요. 어르신들밖에 없는데. 네, 잘못 예약한 거 아니겠지?
말 그대로 야경을 둘러보는 코스입니다. 어떤 분들이 출발하려고 하니까 어디 가냐고 막 이래요. 네, 저희들 가는 길 갑니다. 1984년도에 다리가 만들어졌습니다. 당시 고 전두환 대통령께서 준공식 때 여기 오셨어요. 그래서 유명합니다.
여기는 낭만 포차, 여수 양만 포차 그 앞에 있는 하늘 등대입니다. 야경 버스 투어가 중간중간 내려가지고 이렇게 구경할 수 있고, 그다음 설명해 주셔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하늘 등대까지 왔으니까 사진은 찍어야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현재 시간 9시 아니다, 8시 57분. 이제 관광버스 다 탔고 이제 엑스포역에 내렸습니다. 그냥 야경 투어 하면서 도심 돌아다닌 줄 알았더니 이제 해설가분이 설명해 주시고 여기 어떤 곳인지 어떤 역사가 있는지 새로운 사실을 알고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숙소로 돌아가서 후딱 씻고 자볼까 합니다. 다음 여행지는 여수 어떠신가요? 오늘은 여기까지.